어려도 아픈 건 똑같아. 세상을 잘 모른다고 아픈 걸 모르지 않아. 괜찮아질 거라고 왜 거짓말을 해. 이렇게 아픈 가슴이 어떻게 쉽게 낫겠어. 너 없이 어떻게 살겠어. 그래서 난
자, 여러분 다 같이.
내가 어떻게 널 보내. 가려거든 떠나려거든 내 가슴 고쳐내. 아프지 않게 난 살아갈 수라도 있게. 안 된다면 어차피 못 살 거 죽어도 못 보내. 죽어도 못 보내.
역시 근데 네, 역시 저는 제가 왜 나를 뒤를 시키고 앞에는 안 시키는지 오늘 알 것 같아요.
잘하죠? 네. 그래도 거기 내려가네요.
안, 안 내려가는데?
저는
정원, 정원 씨 한번 해보세요. 저기, 저기, 기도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. 공연 중에.
네, 아, 이번에 캡처하지 마세요.
네.
네, 이렇게 두 곡의 메들리와 한 곡의 파트 바꿔 부르기를 해봤는데.